이제 국제법 얘기 한번 보겠습니다. 국제법. 우리가 국제관계를 쭉 봤으니까 이제 국제법을 보면 국제법이라는 건 여기 나와 있듯이 뭐야? 어떤 한 나라에 통용되는 법이 아니라 국제사회 전체를 규율하는 법을 우리는 국제법이라고 말합니다. 국제법. 자, 국제법은 어디까지 적용되느냐? 국제법이 적용되는 영역으로 봤을 때 전통적으로는, 즉 예전에는 이렇게, 예전에는 국가 간의 관계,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만을 규율하는 법을 국제법이라고 불렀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화살표하면서 오늘날에 최근에는 단순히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개인, 다국적 기업, 국제기구 등으로 이 국제법의 적용 영역이 뭐 되고 있다 얘들아? 확대되고 있다. 점차 국제법의 영역이 넓어지고 있다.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 전통적으로는 국가만을 규율하다가 이제 개인과 다국적 기업, 국제기구, 뭐 국제규정기구 이런 식으로 영역이 확대되고 있다 받으시면 되고요. 자, 국제법이 갖고 있는 의의, 국제법은 국제 분쟁에 유용한 해결 수단을 제공한다. 자, 국제 분쟁이 발생했을 때 물론 국제법을 가지고 100% 해결된다는 게 아니라 아까도 봤듯이 국제법으로 해결될 수 있는 영역도 있다는 얘기예요. 예전에 아예 이게 없었어요. 1, 2차 세계대전 이전에는 국제사회라는 개념 자체도 없었고. 왜냐하면 생각을 해봐야 되라. 인류가 이렇게 교통과 통신수단이 발전한 적이 없었어. 구석기, 철기, 구석기, 신석기, 철기 시대 때 국제사회가 어딨니? 통신수단과 교통수단이 걸어다니는 것밖에 없는데. <laughs> 그 다음 배가 발명되고 증기선이 나왔어도 미국 가는데 한 달, 두 달, 세 달 걸리는데 무슨 국제사회라는 얘기가 나오겠어요. 하지만 비행기가 발명되고 그러면서 가까워지면서 통신이 발달하면서 그러면서 국제사회라는 개념도 등장하고, 그쵸? 그러면서 이제 뭐가 필요한 거야? 룰이 필요한 거야. 그 룰이 말은 뭔데? 국제법입니다. 국제법. 그래서 국제법은 어떤 분쟁에 유용한 수단이 될 수 있다. 봐봐. 법으로 하다 보면 우리도 그렇잖아. 개인과 우리 국내에서도 개인과 개인의 어떤 분쟁이 예전처럼 저 새끼가 나의 눈을 찔렀어요. 그럼 저도 저 새끼 눈을 찔를래. 그거는 이에는 이 눈에는 이 보복법은 저 고대 시대고요. 현대사회는 뭐로 해결합니까? 법으로 해결하지. 그치? 개인과 개인의 폭력 사태를 법으로 해결하듯이 나라와 나라 사이 어떤 그런 것도 뭐 법으로 해결하다 보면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국제법이 좋은 건 분쟁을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수단이 되고 또 국제법은 국제사회가 서로 협력할 수 있도록 유도해낸다. 예를 들어 어떤 게 있어요? 오늘날 지구온난화라는 것들 때문에 국제사회가 어떤 법 같은 거를 만듭니까? 우리 2000 몇십 년까지는 이산화탄소의 배출량을 얼마큼 줄이자 이런 식으로, 그지? 전 세계가 조금 더 함께 협력할 수 있는 그러한 기준을 만드는 것도 국제법이 갖고 있는 의의죠. 세 번째, 세계 시민의 일상적 삶에 편리함을 제공하고 권리를 보호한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우리나라에서 운전면허증을 땄어요. 여러분이 운전을 하다가 한 여러분이 어떤 일과 유학 혹은 여행 때문에 다른 나라에 한 3개월 혹은 6개월 혹은 있어야 돼. 체류를 해야 되는데 그때 차를 운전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또 그 나라 잠깐 있을 건데 그 나라 가서 또 운전면허 또 땁니까? 학원 다니고 그 나라 교통법규 외우고 그럴 순 없잖아요. 그래서 뭐가 통용돼? 국제운전면허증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이 우리나라에서 운전하다가 그 나라에서 잠깐 동안 여행 가서도 내가 차를 렌트해서 운전할 수 있잖아. 여러분 많은 방송 프로들 보면 등장인물들이 어때? 해외여행 가서 직접 운전하잖아. 그거 어떻게 운전하겠어? 그 나라 가서 운전면허증 땄겠어요? 아니야. 국제운전면허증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 그건 나라와 나라들끼리 야, 니네 나라에서 운전할 수 있으면 우리나라에서도 운전할 수 있게 해줄게. 이렇게 뭘 한 거야? 국제법 안에 합의를 한 거야. 자동차 운전이나 저작권이나 여러분이 어떤 연극을 뮤지컬을 만들었는데 그게 프랑스에서 공연이 될 거야. 그러면 프랑스법에 공연법에 맞춰야 되는데 그걸 다시 또 할 수는 없잖아. 그런 것들도 다 어느 정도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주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일상적인 분야에서도 국제법은 존재한다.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국제법의 의의까지 봤고요. 진짜 중요한 건 예지요. 2번. 국제법의 법원. 이 법원은요. 이 원은 우리가 말하는 사법부, 법원을 말하는 게 아니야. 원천이야, 원천. 국제법을 만들 때 어디서 중요한 어떤 아이디어나 중요한 내용들을 뽑아왔느냐 이거야. 법의 원천이 뭐냐 이거야. 국제법을 만들게 된 어떤 원천들, 어디서 내용들을 뽑아왔니? 그게 법원이다. 그래서 한문을 쓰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법원은 장소를 말하는 게 아니야. 원천이다. 법원. 그러면 국제법의 원천이 되는 법원은 1번, 2번, 3번, 4번이잖아. 다 중요해요. 다 중요합니다.
첫 번째, 뭐 나옵니까? 조약. 아우, 중요하죠. 제일 중요하죠? 다 중요한데 다 중요해요. 뭐야, 뭐야? 조약. 조약. 국제법 주체 간에 체결된, 국제법 주체는 누군데? 국가잖아. 국가와 국가끼리 이런 뜻이야. 체결된 명시적인 합의다. 명시, 글로 썼기 때문에 눈에 보인다는 얘기야. 이야기로 한 거야. 야, 혜경아, 내일 우리 5시까지 만나. 이건 뭡니까? 명시적이지 않죠. 말로 한 거잖아. 우리 구두로 약속한 거잖아. 근데 계약서를 써. 우리 내일 5시까지 만나. 이렇게 써. 그럼 어때? 명시적인 거지. 즉, 조약은 국가랑 국가끼리 야, 우리 조약 맺자. 어, 오케이. 이거 아니야. 반드시 쓰고 그 나라 정상들이 사인을 해서 각자 보관하기 때문에 명시적인 합의예요. 그러면 조약은 원칙적으로 조약을 체결한 당사국 간에만 구속력을 그친다. 당연하지. 만약에 우리가 미국과 비자, 무비자 협정이라는 걸 맺었어. 그러면 미국과 우리나라만 맺은 거기 때문에 미국과 우리나라만 구속하는 거죠. 우리가 우리 한국인들이 미국 들어갈 때 비자 없이 들어가고 미국인이 우리나라 들어올 때 비자 없이 하겠다. 두 나라가 맺은 조약이잖아. 그럼 두 나라만 뭐 하는 거야? 구속하는 거지. 무비자 협정은 미국과 우리나라가 맺었는데 일본이 야, 우리도 그냥 무비자 들어갈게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당사국만 구속력을 갖는 게 조약이다. 자, 조약 쓰시겠습니다. 설명 듣고요. 자, 여러분은 어딘가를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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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세요. 여기. 우리 아까 봤던 베스트팔렌 조약 밑에 보면 뭐 칸이 많죠? 거기 보면 조약. 우리나라의 경우 상호 원조 또는 안전보장 등 주요 조약의 체결 기준에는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 우리 이거 1학기 때 정치 시간에 배웠죠? 국회는 뭐 조약 체결은 누가 합니까? 대통령이 하고 동의는 누가 합니까? 국회가 해야지. 국회가 동의해야 조약 체결할 수 있는 거야. 체결의 주체는 대통령, 동의는 국회. 국회 동의 얻어야 됩니다. 다음, 조약의 종류는 양자조약, 즉 아까처럼 한미, 한일, 한중 이렇게 두 나라가 맺는 게 양자조약이야. 당사국이 두 나라인 경우. 다자조약은 당사국이 셋 이상인 경우. 뭐 있어? 어떤 게? 교토의정서는 전 세계 국가들이 기후변화 협정에 의해서 이산화탄소를 낮추겠다. 한 160개국이 사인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건 뭐야? 다자조약이지. 어? 교토의정서 이런 거. 기후 몬트리올 선언 이런 거. 우리나라도 습지 보호에 사인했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 습지를 보호하겠다는 나라들이 한 170개 돼. 그런 건 뭐야? 다자조약이지. 알겠어요? 어.
예를 들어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은 두 나라, 한국과 미국이 맺은 조약이기 때문에 이건 뭐야? 양자 조약이 되는 거야. 그지? 양자 조약. 한중어업 협정도 한국과 중국만 맺은, 얘들아, 조약은 조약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협정 이렇게 끝나는 것도 조약이야. 알겠니? 이런 거. 한미 상호 방어 조약이나 한중어업 협정은 양자 조약이고요. 교토 의정서 같은 경우는 다자 조약이 되는 거죠. 그러면 조약의 체결 절차는 어떻게 전개되느냐? 첫 번째, 국가원수. 우리나라의 국가원수는 대통령이죠. 국가원수로부터 위임받은 전권위원이, 즉 대통령이 위임하겠지. 뭐 미국 대사 아니면 일본 대사나 아니면 중국 대사 이렇게 장관 혹은 외무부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자, 권력을 위임하면 그 권력을 받은 위원이 조약 내용에 관해서 교섭을 하고 조약 내용의 의견이 서로 일치하면 각각 서명해서 내용을 확정한 다음에 대통령한테 보여주면 비준하고 국회 동의 얻고 서로 각자 두 나라가 비준서를 교환 또는 맡겨요. 어딘가에. 그러면 실제 효력이 이때 비준서를 교환하고 아니면 좀 더 큰 국제기구에 맡기는 절차까지 끝내야 그 조약의 실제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조약에 대한 필기 하세요. 자, 그래서 우리는 국제법의 법원 중에 조약을 먼저 봤고, 두 번째가 국제관습법입니다. 국제관습법. 관습법은 뭐라고 써놨어, 선생님이 화살표를 빼가지고? 관습법이란 국제사회에서 오랜 기간 반복된 관행이 법 규범으로 승인되어 효력을 가지게 된 국제법이다. 즉, 처음부터 법으로 규정된 게 아니라 그렇게 해오는 거야. 그렇게 반복적으로. 이 나라가 이렇게 하니까 저 나라도 저렇게 이런 식으로. 그게 오랫동안 반복되다 보니까 야, 이제 이걸 법으로 만들자. 해왔던 거를. 그래서 효력을 가진 게 국제관습법인데 예를 들어 뭐가 있다고 나왔어? 여기 보면 국제사회의 관행이 모두가 따라야, 즉 관행, 원래는 법이 아니었는데 사람들이 그냥 그렇게 해왔던 건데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 우리가 친구네 집에 놀러 가면 친구가 항상 떠날 때 선물을 줬어. 그리고 다른 집에 가도 떠날 땐 선물을 줘. 그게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잖아. 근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해. 그럼 나중에 뭐가 되는 거야? 친구네 집에 갔다 돌아갈 때는 선물을 준다. 이게 법으로 됐다는 뜻이에요. 오랫동안 해오던 걸. 그 관행이 모두가 따라야 될 법적 의무로 인정된 거다. 원칙적으로 모든 국가에 대해서 구속력을 가진다. 아까 조약은 뭐니? 당사국들만 구속력을 가지지만 국제관습법은 모든 나라, 모든 국가에 대해 구속력을 가져서 가로하고 뭐라고 써놨어? 포괄적인 구속력을 갖는다. 이렇게 써놨죠.
포괄적인 구속력을 갖고요. 그 다음에 그럼 어떤 것들이 국제관습법이에요? 첫 번째, 국내 문제에 대해서는 다른 나라가 간섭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국내 문제에 대한 불간섭. 알겠어요? 그 나라끼리 알아서 하는 거지 다른 나라가 간섭하면 안 된다는 뜻이야. 두 번째, 외교관은 책임을 면제받을 수 있는 면책 특권이 있어요. 외교관의 면책 특권. 세 번째, 외교 관계에 관한 비엔나 협약. 비엔나 협약은 따로 볼 거니까 일단 쓰세요. 여러분이 여기 필기하시고 여기 모든 국가에 대한 얘기 쓰시고 요 위에 거 관습법에 대한 설명 쓰시고 1번, 2번, 3번까지 일단 쓰고요. 오늘은 국제관습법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선생님이 비엔나 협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얘기하고 나머지 것들 볼게요.